9.8 패치 노트. 소환사 여러분, 9.8 패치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패치는 2019년도 MSI에 적용되는 패치예요. 이번 패치는 그동안 자주 변경되었던 나르, 케일, 노틸러스, 트런들 등의 챔피언을 추가 조정했습니다. 또한 무무도 바뀌나 보네. 아무무와 레넥톤 등 자주 보이지 않았던 챔피언 일부에게도 변경 적용했어요. 아이템 면에서는 고통스러운 상처 효과를 일관성 있게 변경했고, 몇 차례에 걸쳐 조정된 원거리 딜러 아이템 가격과 더불어서 일부 아이템 가격을 조절했습니다. 갱플랭크 미포또 같은 해적이 같은 느낌으로 총력전 종료됐고요. 칼바람 나락이 다시 왔으니까 놀러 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라이트 볼까요? 패치 하이라이트. 월드 챔피언십 우승 스킨. 이번에 잘 나왔더라. 은하계 학살자 제드. 이상하게 생겼어. 이블린 프레스티지 에디션. 스킨 잘 만들어. 게일 하향. 너무 셌다 케일이. 제드도 하향. 셌나봐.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나르 R 나르 재사용 대신 감사합니다. 나르도 이제 좀 많이 나왔다가 어느새부터가 안 보여 아예. 분노 조절 장애죠. 어느새부터가 안 보이게 됐다. 라인전 개셌는데 멸종했죠. 나르가 성난 모습으로 거대해져서 적을 집어던질 기회가 많을 겁니다. 야, 뭐냐? 궁쿨이 30초나 줄었네? 야, 뭐야? 야, 막내 궁 30초면은 뭐야? 아니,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는데? 사운드 좀 잡아주고요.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네. 야, 이거는 좀 쓸만하겠는데? 변신할 때마다 무조건 궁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분노 쿨타임이 줄었습니다. 30초. 노틸러스! 요새 좀 이제 미드로도 많이 가죠? 은근히 좀 좋아졌습니다. 기본 지속효과 강력한 일격 속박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Q, 닷줄견인 피해량 증가합니다. 이번에 상향된 노틸러스는 상당히 쓸만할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 한번 맛볼까? 얘는 상향만 되네, 노틸러스가. 왜 상향시키지? 지금도 괜찮은 것 같은데? 속박시간 증가. 오. 1, 6, 11, 16 레벨에서 11레벨이 돼야지 1초네. 이거 레벨 제한은 좀 없애줘야지 서포터가 쓰기 쉬운데 이거 왜 레벨 제한을 준 거야 짱나게. 댓줄 견인. 주문력이 올라갔다. 야, 미드 가라고 하나봐. <laughs> 주문력 개수가 왜 붙었어? 체력 개수나 주라고. 피해량이 증가했다. 무무처럼 Q선마도 되겠는데? 주문력이 올라갔네. 기본 댐이 또 많이 올랐습니다. 야, 마지막은 Q선마 하면 40 증가야. 닷줄로 죽이겠는데? 노잼톤. 기본 체력 공격속도 증가량, 방어력 증가량이 증가합니다. Q 양대 도륙으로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체력 회복이 증가. 거대 악어에게는 자잘한 소수점 수치보다는 확실하고 제대로 된 수치가 어울리죠. 능력치 수치가 분명해졌으니 이제 좀 더 활약할 수 있습니다. 체력 편안해졌네. 공격속도 증가량도 0.1up, 방어력 증가량도 4. 편안. 0.2 불안했는데. 양대 도륙. 야, 상향 많이 됐다. 악어도. 야, 씨. 강화된 회복 수치. 야, 맥시멈이 600 됐네. 150 증가네. 되게 좋아진 것 같은데? 마스터 E. 이제 마이가 궁극기 최후의 전사 지속시간 동안 유치화 상태가 됩니다. <laughs> 야, 뭐야? 마스터이의 궁극기가 현재 사용되고 있는 비슷한 위력의 긴 지속시간을 가진 이동속도 강화 효과 스킬에 대응할 수 있도록 변경됐습니다. 이제 유닛 통과 가능. 가끔 찌부되거든요. 가끔 미니언한테 길막돼가지고 멍청이 dragoon 되는데, 가끔 있잖아. 미니언 길막되면은 dragoon 되거든요. 오, 근데 이제 관통 가능. 관통 가능하다. 세주아니. W 칸의 서리빨 피해량 개수가 증가합니다. 얘는 또 상향이네. W 칸의 서리빨 개수를 약간 상향하면은 세주아니의 미니언 몬스터 처리 속도, 갱킹, 장제력, 단체 전투에서 존재감 등이 적절한 수준으로 강해질 겁니다. 딜업. 신지드. 기본 체력 재생량이 증가합니다. W 초강력 접착제의 둔화 효과가 증가합니다. E 던져 넘기기의 마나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얘는 인장을 좀 사고 파는 걸로 너프됐었는데 약간 상향됐나 보네. 일반적인 상단 공격로 원거리 챔피언에게 약하긴 하지만 과거에서는 신지드가 좋은 모습을 보였죠. 이번 상향으로 인해 과거에 암흑의 인장에 의존했던 신지드의 위력이 보강되며 마나가 없어서 던지기를 못하는 경우도 감소할 겁니다. 야, 접착제가 좀 좋아졌네. 끈끈이 20% 증가, 체력 재생업, 그 다음에 던져 넘기기가 마나가 좀 많이 들었는데 마나를 이제 좀 편하게 쓸 수 있다. 대망의 킹무무, 정글 아싸. 얘 궁이나 원래 좀 돌려줄 것이지. 기본 지속효과 저주의 손길 피해량이 증가해요. Q! 붕대 던지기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이제 아무무가 Q를 던지기 적중시킨 대상에게 이동하는 도중에 대상이 움직일 경우 그 대상을 향해 이동합니다. 끝까지 이동한다 이거죠.
제대로 위력을 발휘하지 못해 울고 있는 안무를 위해 상향 조정을 적용했습니다. 이번 상향은 실력대 상관없이 효과를 발휘하겠지만 높은 데에서는 좀 더 크게 느껴집니다. 마방까기 13%. 저주에 걸린 대상은 마법 피해 감소 효과 적용 전. 붕대 던지기 이제 또 Q서마 또 하겠네. 어? 예전에도 Q 많이 했지만 이제 아무무가 Q를 하려면은 날라다녀요. 마스터는 똑같은데 기존 것들은 약간 좀 더 선마 안 해도 좀 편하게 12초면은 괜찮네요. 우리 작은 친구 아무무! 그래도 안 쓸 것 같아. 궁 범위 좀 늘려줘 제발. 오른! 기본 측격과 간이 대장간의 대장간 불꽃망토, 얼어붙은 주먹, 심형의 지옥불가변 기본 능력치 상향! 오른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오른을 강화하려 합니다. 그 일환으로 기본 습격과 간이 대장간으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을 강화해서 후반 존버 능력을 높였어요. 간이 대장간. 약간 이제 템들이 좀 좋아지네. 템들이. 제드가 너프됐죠. 제드가 좀 많이 셌나봐. Q 예리한 표창 피해량 감소하고요. W 재사용 대기 시간 증가. 제드 좀 잘하면 짜증나죠. 요리조리 이제 암살꾼 특징인데 요리조리 도망다니는 거 매우 열받아. 제드가 집중적으로 피해를 입힐 잠재력을 약간 감소시키고 제드를 상대하는 적이 반격할 수 있는 기회를 늘렸어요. 너프 잘했다. 좀 짱났는데. 앗! 유사 원딜이잖아! 진! 괴짜족 진인 줄. 2. 강제 관람 함정 지속시간이 증가하고 함정이 높은 스킬 레벨에서 더 빨리 충전됩니다. R. 커튼콜 피해량 개수가 증가하고 스킬 레벨업 tooltip이 수정됩니다. 얘는 그 네발 한정이라서 은근 짜증나. 어? 근데 그거를 좀 건들기 힘드니까 다른 걸 상향시켰네. 다른 스킬에 비해 위력이 좀 부족해 보였던 E. 강제 관람과 R. 커튼콜은 상향했습니다. 함정 지속시간 3분. <laughs> 티모 버섯이잖아. 함정 충전시간 마스터하면 16초. 이거 선마해야 되나? <laughs> 마다 1개. 강제 관람. 그래봤자 어차피 안 찍는다. QWE죠 어차피. 그러면은 바뀌는 게 없다 이 말이야. 바뀌는 게 없네. 직쇼. R. 커튼콜. 마지막 50% 증가. 좀 세졌는데 얘는 메커니즘이 좀 짱나죠. 메커니즘이. 충전해가지고 이렇게 한 발씩 땡기는 거라서 좀 <laughs> 그래. 지속딜 한방 좀 원딜이죠. 한방 딜러. 누적 누커 딜러. DPS 올리기에는 기존 딜러가 좀 좋긴 한데 잘 쓰면은 쓸만합니다. 잘 쓰면은.
괴밀. 얘는 좀 너프 먹고 이제 정글을 좀 이제 안 하죠. 그래서 너무 약했다. 그래서 기본 공속 증가. 카밀은 작년 말 공속 너프가 됨에 따라 정글 캠프 사냥 속도가 <laughs> 감소했을 뿐 아니라 공격로에서 발휘하는 위력도 사라졌습니다. 원래 이거 나오면 경계 공포였어요. 미드 1회 갱 조심해라. bottom 1회 갱. 근데 좀 안 나오니까 편안했어. 얘는 그냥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매우 짜증나. 없어졌으면. 궁도 열받고. 이번 패치 사양되었던 공속을 다시 강화해도 카밀이 정글이나 공격에서 발휘하는 위력이 지나치게 강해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네. 0.0이면은 <laughs> 지나치게 강해지진 않을 것 같아. 0.0이면은 뭐 <laughs> 진짜 쥐똥만큼 상향시켜줬네. 진짜 쥐똥만큼. 0.0이야? 야, 정말 조금 올려줬구나. 소수점 단위로 올려줬어. <laughs> 캐시오페아. 2. 쌍둥이 마나 소모량이 높은 스킬 레벨에서 감소합니다. 카시오페아는 Q, 맹독 폭발과 W 소모량이 증가하면서 좀 약해졌어요. 원래 좀 많이 나왔는데 되게. 그래도 카시오페아는 쌍둥이를 최고 스킬까지 올리면 초강력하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았습니다. 마나 소모량을 좀 줄였다. 선말하면은 좀 더 편안하게 쓸 수 있다. 카시오피아. 게인. 그림자 암살자 형상 2. 그림자의 길 재사용 대신이 감소합니다. 케인은 좀 이제 설계가 좀 애매한 건지 자주 안 나옵니다. 변신 때문에 좀 그런가 봐. 케인의 위력은 대체로 다르킨 형상일 때가 그림자 암살자 형상일 때보다 강했습니다. 맞아. 이거 왜 만든지 모르겠어. 변신을 두 가지로 할 수 있잖아요. 그냥 하나로 통합치고 강하게 하자. 뭐 이지선다 왜 만들었어? 어차피 다르킨 하는데. airborne 있고 없고가 너무 큽니다. 이게 좀 딜은 센데 airborne이 된다는 것 자체가 좀 사기죠. 이제 그림자 길이 약간 좀 상향된다. 좀 더 이제 암살자들은 빨리 움직일 수 있게 8초로. 좀 애매했죠? 기동성을 좀 주네요. 기동성을 좀 애매했는데 암살자 형상일 때도 추가 이득을 많이 주겠다. 8초면 좀 괜찮네. 8초면은. 게일, 우리의 치킨맨. 좀 리메이크 되자마자 사람들이 처음엔 다 그랬어요. 아, 이거는 개쓰레기 있나. 근데 요새 롤 리메이크들은 리메이크 되면은 무조건 개사기 됩니다. 특징이죠. 롤 리메이크 특, 리메이크 되면 개사기 돼. 그래가지고 좀 너프가 됐다 이제. 다 너프 됐네. 기본 공격력, 방어력, 공격속도 개수 감소, 기본 지속효과, 레벨 따라 강화. 케일은 게임 초반엔 위험하고 약한 반면 후반 갈수록 막을 수가 없는 개사기가 됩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존버 캐릭이 유명한 캐릭이 16레벨 카사딘이잖아요. 카사딘이 명함 내미기가 좀 위험합니다. 그 정도로 좀 쩔어요. 16되면 져야 돼. 현재 게임 초반부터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좀 많아요.
케일의 기본 능력치가 변경되니 케일이 게임 초반에 약하다가 후반에 승천했을 때 더 강한 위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도벽으로 운 좋게 숙련의 영역을 획득하여 스킬 레벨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점은 변함없지만 그래도 더 빨리 승천 안됩니다. 기본 능력치 하향. 공격 속도 개수. 얘네들은 공속을 진짜 찌금 걷느네. 0.03 너프. 케일의 실제 공속이 아니라 효과 개선에 적용되는 추가 공속의 수치입니다. 이런 거 보면 복잡해. 머리 아파. 그냥 1, 2, 3, 4 이렇게 해주지. 소수점 머리 아파요. 기본 지속효과 승천. 이제 레벨과 스킬 포인트를 모두 충족시켜야 공격이 강화된다. 도벽 케일은 먼저 강화됐나봐. 도벽 케일은. 트런들이 <laughs> 얘는 저 돌려줘야 돼. 기둥에 시야 주는 거 돌려줘야 됩니다. 서포트로도 쓰고 싶은데 서포트 쓰기가 애매해. 기둥에 시야를 줘요. 다시 서포트 쓰게. 우리의 트런들. Q! 깨물기 추가 피해량이 높은 스킬 레벨 증가해요. R! 진압에 대사용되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더 세게 깨물고 더 많이 진압하셈. 깨물기 딜 20 증가. 좀 세졌네. 궁 진압 쿨감 감소. 약간 좋아졌는데 기둥이 생명이 돼. 얘는 랜드마크가 기본 아닙니까? 랜드마크. 트런들 할 때 뭐가 제일 재밌어요? 랜드마크로 길막하는 거 아니야. 그 맛에 supporting 하는 건데 그걸 뺏어왔어. 이씨. 돌려줘요 랜드마크. 피오라. 아, 피오라도 여전히 센데. W 응수 피해량 및 둔화 기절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E 대가의 검술 마나 소모량이 같아져요. 피오라가 적을 상대로 성공적인 플레이를 펼쳤을 때 얻는 보상을 추가하고 마나 소모량을 감소시켜 더 쉽게 미니언을 처리하고 포탑을 파괴할 수 있게 변경됐습니다. 뭐야, 상향이야? 얘를 상향시켜? W 응수 둔화 기절 지속시간 2초, 피해량 증가. 대회에서는 개상인데 솔랭에서는 좀 별론가 보다. 근데 주문력 개수가 왜 있지? 변태인가 얘네들은? 이런 걸 나 왜 박는 건지 모르겠어. 변태인가 봐. 그냥 안 주면 안 돼? 이거 왜 주는 거야? AP 가라는 건가? 이거 왜 주는 거야? 엿먹으라는 거야? 이거 왜 넣는 거야? 차라리 체력 개수나 방어력 개수를 주지. E 대가의 검술. 40 고정. 빌지워터 해적검 가격 증가. 그래, 좀 빌지가 사기였어요. 원딜들이 이제 빌지 가가지고 그 원딜들이 슬로우 하나 있다는 게 정말 셉니다. 빌지 빨면 이니시야. bottom은 빌지를 쓰잖아요. 그럼 전투 개시야. 이게 시식이라서. 몰락한 왕의 검 가격 인하를 되돌리기 위해 가격을 올렸습니다. 초반에 좀 세기 때문이다. CC기이기 때문에. 100골드 올랐네. 100골드씩 올랐네요. 몰락한 왕의 검 가격 증가. 이것도 100골드 올랐네. 좀 셌다. 좀 셌다. 빌지 시리즈들이 좀 강해요. 이러면은 베인이 간전 너프야. 베인이 요새 엄청나게 떠오른 이유 바로 이 몰락한 왕의 검 때문이죠. 개사기다. 초반에 빨리 뜨면은 막을 수가 없어.
마법공학 점검! 조합비용이 감소합니다. 마법공학 총검 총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 조합비용을 감소시켰습니다. 빌지워터가 있기 때문이죠. 조합비용 100골드 하향. 결국 가격은 똑같다. 빌지를 쓰기 때문에. 덤불조끼. 고통스러운 상처 효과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이거 좀 쓰기 애매했죠. 1초라서 계속 때려야 되는데 치면 한 대 치면 안 쳐. 3초 잘했다. 덤불조끼. 어차피 나중에 후반 가면은 이 정도 돼야 되거든요. 나중에 이거는 쓰기가 어렵고 그 소라카라든지 베인이라든지 피 많은 애 있잖아. 이 3초 정도 대줘야지 죽일 수 있어. 마법부여 재뿔거인. 아까 전에 봤던 거죠. 문제를 해결했대. 원래 적용이 안 됐는데 적용이 됩니다 이제. 폭풍갈퀴. 충전 효과가 강화되며 둔화 효과가 더 긴 시간에 걸쳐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이게 패치 전에는 이게 원딜 닥치고 1코어였는데 바뀌었죠? 현재 이걸 쓰는 챔피언은 카이사뿐이에요. 원래 원딜 1코어 템이었는데. 그 이유도 고유지속 효과 충전 상태보다는 능력치를 얻어 스킬을 진화시키기 위해서죠. 폭풍갈퀴의 능력치뿐 아니라 고유지속 효과도 사랑받을 수 있도록 변경했어요. 날개 달아주기. 충전 효과가 35%씩 증가. 지속되는 둔화 1.5초 0.5 증가. 그래도 카이사만 써. 수고. 깨시갑옷. 이런 류는 다 3초 증가. 룬 최후의 일격. 이거 그냥 없애면 안 될까? 다른 걸로 바꾸든가. 이걸 누가 써? 이거 안 써요. 계속 만드는데 이걸 누가 써 이걸. 최후의 일격 효과가 체력이 낮은 대상에게 입히는 피해가 증가로 간단해졌어요. 1% 증가. 어려운 거 없애버렸고 추가 피해량 8%로 체력이 40% 이하인 챔피언에게. 요새 메타가 이걸 안 쓰고 한 방에 터집니다. 한 방에 터트려가지고 쓰기가 조금 애매해. 요새 메타가 한 방에 터지잖아요. 천천히 안 죽인단 말이지. 느린 죽음이 없어. 빠른 죽음이야. 근데 원딜이 들면 좀 이제 쓸 수 있겠네. 원딜이 들면은. 애매하다 근데. 무작위 총력전은 이것저것 바뀌고. 스킨과 크로마, 이블린 스테이지 에디션, 프레스티지. 아, 프레스티지 잘 뽑아. 은하계 학습자 제트. 카밀 스킨들, 챔피언 스킨들 잘 뽑혔죠 이번엔. 뭔가 블리츠가 연상되는, 나만 그런가? 뭔가 블리츠가 좀 연상되는 멋진 복장입니다. 자, 재밌게 보셨나요? 젤리의 9.8 패치 노트! 한번 알아봤는데 이것저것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번 또 패치 노트 함께 잘 읽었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잊지 마세요. 유바 끝.